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인기 종목 진단 시간입니다. 자, 오늘 옵션 만기였는데요. 어떻게 좀 오늘 장중이 좀 조정을 했는데 어떻게 잘 이겨내셨습니까? 네. 아마 이렇게 조정 들어올 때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이미 뭐 오늘까지는 많이 조정 받았고요. 또 여기에 대한 반등 나올 거니까 뭐 좀 잘못된 종목 반등을 이용해서 이제 축소를 하시면 되겠고요. 너무 막 이렇게 패닉에 빠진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원칙을 지키신 분, 또 비중을 잘 이렇게 분산하신 분들은 오늘 좀 편하실 거고요. 또 막 한, 한 종목이 집중적으로 들어갔거나 무리하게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좀 힘들었을 겁니다. 항상 이렇게 조정 때마다 원칙을 어긴 사람들은 어때요? 시장이 심판을 가하죠. 네, 그래서 평소에 원칙을 지키는 것이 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인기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삼성전자 보도록 하죠. 자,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조정이 좀 들어왔습니다. 자, 근데 삼성전자 지금까지 이렇게 삼성할 때 봐도 이런 조정은 늘 언제나 있었습니다. 이번에 특별히 들어온 게 아니에요. 그죠? 어, 연초에 한 이월 달에도 있었고 작년 구월 때도 이렇게 조정하는 구간이 있었거든요. 뭐 그게 비하면 그렇게 많이 꺾인다든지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그리고 많이 거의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참아 보시고요. 그리고 대장주들은 그냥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항상 청정을 만들어 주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 비중만 잘 지켰으면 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대장주는 항상 천정이 나오더라. 예, 그러니까 그, 그때까지는 보유하시면 되겠죠. 뭐 너무 비중이 많은 분들이 아니라면은 그냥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하이닉스도 요 근래에 보세요. 다 안 빠지죠, 그죠? 예. 장 오늘 지수는 들어오지만은 하이닉스도 별로 그렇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적정한 비중만 안배를 잘 하셨다면은 그냥 좀 더 지금 보유하셔도 될, 되겠습니다. 예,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유유제약 보도록 하죠. 자, 유유제약은 오늘 이제 좀 올라오다가 밀렸거든요. 예, 근데 좀 앞그림이 좀 있는, 여기 시세가 한번 난 편인데 지금 이제 반등인 것 같아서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올 때 뭐 조금 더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반등 이용해 가지고 비중만 좀 많은 분들은 좀 줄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신용도 좀 있는 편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유유제약은 올라올 때마다 비중을 가볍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컬러레이. 자, 오늘 인기 종목 항상 신규 상장 종목 첫 선을 보면 인기 종목으로 많이 뜨는데요. 자, 컬러레이가 오늘 나온 종목이죠. 자, 근데 이런 종목들은 아직까지 분석이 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 너무 가까이 하지 마시고요. 어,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검증될 때까지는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요런, 이런 종목은 어, 여러분이 뭐 매수에 나서기보다는 관망하면서 좀 더 지켜보시는 것이 좋지 않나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오늘 빅텍인데요. 어, 빅텍은 이제 반등도 나오고 해서 이렇게 올라올 때 이제 한 번씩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빅텍은 이제 비중 축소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인기 종목 다섯 종목 보았는데요. 네, 오늘 진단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